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뭘 소개시켜 드릴 거냐면 저희 인셀덤 사용하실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은 좀 편한 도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제품은 이 클리너 파우더가 필요하고요. 클리너 파우더 저 1차적으로 세안할 때 쓰는 거죠. 이게 보통은 지금 많이들 사용하는 방법을 아시는데 일단 손을 깨끗이 씻으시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손을 물에, 요즘 이런 거품 세안제 있으시죠? 코로나 때문에 집에 이런 거 있으시잖아. 이걸로 1차적으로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세안하실 때 손 안 씻으시고 바로 세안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러면 세균을 얼굴에 같이 바르는 꼴이거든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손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깨끗하게 씻은 손으로 얼굴에 물기를 이렇게 묻혀주세요. 물기를 묻혀주시고 그리고 클리너 파우더를 손에 놓고 가루를 이 정도 올려주시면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 할 거예요. 개중에 이게 각질 제거제다 보니까 이 알갱이들이 있어요. 이 알갱이들을 대충 녹이시고 얼굴 이렇게 비벼서 각질 제거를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얼굴에 잔 스크래치들이 나기 때문에 가루가 다 녹을 정도로 이렇게 문질문질 하시면 거품이 이렇게 풍성하게 나거든요. 이 거품을 얼굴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바르시고 바르자마자 바로 물 세안하지 마시고 이렇게 거품을 좀 충분히 올리신 다음에 양치질 같은 걸 하시면 좋으세요. 그러면 죄송해요. 찍는데 잠깐 손님이 오셔가지고 이 거품을 얼굴 이렇게 올리시고 양치질 하시면서 한 30초에서 1분 정도 얼굴에 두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롤링 하셔가지고 부드럽게 물 세안해 내시면 이게 평상시 화장 많이 하지 않으신 상태에서 아니면 주로 주말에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안하시는 방법이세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이거는 매일 사용하는 데일리 사용 방법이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팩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자, 저는 팩으로 사용할 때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 땡땡에 파는 이 거품기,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이거 한 30ml, 20ml 정도 되려나? 되는 이 펌핑기거든요. 거품 나오는 펌프. 여기에다 넣고 거품을 내서 사용할 거예요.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에다가 가루를 보통 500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만큼 양을 하라고 하시거든요. 대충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고 물을 넣을 건데 물을 처음부터 이게 수도꼭지 대고서 흥건하게 따르시면 안 되고 그냥 가루가 살짝 녹을 정도로 자작하게 물을 처음에 넣으세요. 그래야 이 거품이 흘러내리는 거품이 아니라 좀 쫀쫀한 거품이 나오거든요. 저는 여기에 물을 이렇게 한번 묻혀서 이 떨어지는 거, 이 방울방울 떨어지는 정도를 가지고 맞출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이세요? 지금 이 정도 물을 넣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면 거품이 나는데 지금 아직 많이 안 나고 있어요. 그러면 물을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조금 더 넣어서 이렇게 펌핑을 하시면 거품이 이렇게 나 있어요. 자, 이 거품이 나시면 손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 집에 이런 스패출러 있죠? 스패출러 같은 게 있으시면 이 스패출러를 가지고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 혹시 이제 요즘 가정에서 홈 케어 많이들 하시잖아요. 이런 붓팩, 붓으로 하는 팩붓이라 그러죠. 이게 있으시면 이걸로 떠가지고 이렇게 얼굴에 발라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바르셔가지고, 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거품이 나면 이렇게 바르셔가지고 좀 반만 바를게요. 바르시고 이게 다 굳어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세요. 이렇게, 또는 이런 스패출러 가지고 이렇게 손에 묻히는 것보다 저는 이게 왜냐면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건조되고 나면 또 바르고 또 바르고 해야 되면 손을 계속 이렇게 세면대 앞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르고서 집안일이나 뭐 하는 게 있으면 그걸 계속 이제 하시면 되세요. 이게 건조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하나 방법은 여기 펌핑하는 여기에다가 똑같이 가루를 넣을 거예요. 이 정도 가루를 넣었거든요. 가루를 넣고 똑같이 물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 한두 방울. 이렇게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면 쫀쫀한 거품이 안 나기 때문에 이 펌핑은 기계 자체가 좀 거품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것보다 물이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셔서 이걸 일단 녹여주셔야 돼요. 똑같이 가루가 다 녹을 정도로 흔드셔가지고 지금 여기 물 때문에 살짝 가루가 엉겨붙었거든요.
이 정도 물을 넣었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넣을게요. 자, 이 정도 넣어서 가루가 녹을 때까지 흔들어주면 됩니다. 흔들어서 똑같이 해도 거품을 처음에 제가 세척을 해서 안에 여기 펌핑 안에 물이 조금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거품 나오죠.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올려주시고 똑같이 이런 걸로 이렇게 펴주시면 되거든요. 이게 팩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하시는 게 아니라 주로 저녁 때 하시잖아요. 저녁 때 하시게 되면 사실 집에 와서 몸이 늦은 시간에 하지 않고 좀 여유가 있으실 때 팩을 하실 텐데, 여기에만 너무 시간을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걸 못하니까 이렇게 올리시고 책을 보시든 핸드폰을 보시든 아니면 밀린 집안일을 하시든 이게 건조될 때까지 이렇게 두셨다가 다 건조되고 나면 또 반복 올리시고 또 건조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이렇게 한 5번에서 한 7번 정도. 내가 좀 많이 건성하다, 몸이 얼굴이 좀 많이 건조하다 하시면 한 3번에서 5번 사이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 내가 좀 지성이다 싶으시면 이거를 5번에서 한 7번 정도 반복해서 올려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리고 이게 다 하고 나서 이게 굳어지고 나면 이렇게 입이 안 움직여지세요. 그냥 그 정도로 굳어지고 나시면 손에 물을 묻혀서 얼굴에 물기를 조금 올리셔가지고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잔여 각질들이 녹을 수 있게 롤링을 이렇게 살짝 1분 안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물로 세안하시면 끝나세요. 자, 이게 저희가 이 스파츌라가 크림을 사용할 때 제가 쓰는 것들이거든요. 이것들이. 근데 다들 조금 달라요. 얘는 양이 좀 넓적하게 나와서 좀 편하긴 하고요. 그동안 제가 주로 썼던 건 이건데 지금 좀 편하게 쓰는 건 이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한 지 한 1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은 이걸로 사용하지 않아요. 어떤 걸로 하냐면 크림을 여기에다가 섞었어요. 저녁에 그 순서대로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저는 이게 여러 가지 쓰는 방법들이 있긴 하지만 내가 편하게 자주 쓸 수 있는 방법이 저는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튜브에 넣고 여기에다가 부스터랑 세럼이랑 크림을 섞었어요. 섞은 다음에 이렇게 짜서 그냥 손으로 이렇게 살짝 펴서 그 위에 부스터만 계속 뿌려주는 거예요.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이 스파츌라가 필요가 없게 됐는데, 이 스파츌라는 지금은 이게 팩할 때 사용하죠. 있으면 사실 도구라는 게 있으면 사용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거 꼭 이런 게 아니더라도 이런 비슷한 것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찾아보시면 꼭 사지 않더라도 요런 거 펌핑 같은 거는 집에 손 세안제라든지 쓰고 남은 거 이렇게 용량이 좀 작지 않아서 아마 이런 건 다이소 가면 1,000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굳이 이런 거 또 따로 구입하지 마시고 있으시면 이걸로 활용해서 쓰시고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도구들을 이용하면 좀 더 편해져요. 편해지니까 여러분들도 도구 사용하셔가지고 편하게 자주 사용하시면서 자기 피부 잘 가꾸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